열심히 일한 다음 함께 달콤한 간식을 먹어요. 나아갈게요. 잃어버린 것을 되찾기 위해.
이게 뭐야? 꼬마가 관에서 나오다니. 야, 꼬마, 괜찮아?
목이 말라요.
뭐? 목이 마르다고? 수통 같은 건 안 가지고 다니는데. 가까운 곳에 마을이 있어. 거기로 가자. 엉망인 마을이지만 그래도 물 정도는 있으니까.
아니요, 물로는 안 돼. 필요한 건 물이 아니라. <laughs>
야, 무리해서 일어서려고 하지 마. 어쩔 수 없네. 어린애를 그냥 놔두고 갈 수도 없으니. 자, 내가 부축해줄게.
고맙습니다. 이 은혜는 언젠가 갚을게요. 성함을 기억해두고 싶어요. 여쭤봐도 될까요?
방금년이라고 해. 지나가던 밀수업자라고 해둘게.
지나가던 밀수업자라니 다소 수상적인 자기소개네요.
뭐? 야, 버려진 관 속에서 튀어나온 애가 누구더러 수상쩍다는 거야? 내가 보기엔 네가 훨씬 더 수상하거든. 너 대체 정체가 뭐야?
아, 그러고 보니 제 소개를 아직 안 했네요. 저는 루시예요. 루시 플라티니, 파리의 구석진 골목에 위치한 빵집에서 잔소리가 많지만 존경스러운 부모님과 함께 빵을 굽는 아이랍니다.
파리의 빵집? 얘가 아직 잠에서 덜 깼나? 갑자기 웬 파리 타령이야? 여긴 한국이라고. 확실히 금발인 걸 보니 서양인인 건 알겠는데 왜 파리의 빵집에서 일하던 애가 이런 곳에 와 있는 건데?
그건 사연이 좀 기네요. 첫 만남에 들려드리기엔 우울한 내용이기도 하고요.
말 못할 사정이 있다는 거야? 하긴 이 섬에 와 있는 사람들 중 사연 없는 사람은 없을 테지. 일단은 마을로 가서 나머지 이야기를 하자. 갈림길이 나왔군. 오른쪽으로 가자.
왜 오른쪽이죠?
이 섬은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말이야. 차원종들이 여기저기 득실거리거든. 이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면 차원종들 소굴이야.
그렇다면 죄송한데요. 저는 왼쪽 길로 갈게요. 부축은 이제 안 해주셔도 돼요. 이 사례는 언젠가 반드시 해드릴게요. 언젠가 저희 가게에 와주세요. 꽃이 그려진 테이블보 위에 맛있는 과자를 올려드릴게요.
얘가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야, 어디 가는 거야? 거긴 차원종들이 잔뜩 있다니까?
알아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마시지 않으면 꺼져버릴 테니까.
Z키로 공격.
야!
케이크 맛이 날까요? 예? 한 모금 마시니 괜찮아졌네요. 다소 역하지만 지금은 참는 수밖에요.
빙글! 아!
달콤한 몽블랑이라도 떠올리면서 본체를 되찾을 때까진 이런 식으로 연명하는 수밖에.
견딜게요.
안 돼요, 루시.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다행이잖아요?
아, 잠깐 기다려! 야, 나름 여러 위상 능력자를 봤지만 정말 특이한 무기네. 관이라니. 꼬마야, 어쩌다가 그런 이상한 무기를 쓰게 된 거야?
거기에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지만 비밀로 해둘게요. 일단은.
거참 비밀 한번 많은 꼬마네. 뭐 그런 태도는 싫지 않아. 피차 수상한 건 마찬가지일 테니까.
당신 입장에서는 제가 수상한 사람이라는 거군요. 반박할 수가 없는 게 슬프네요.
목마르다면서 이젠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는데?
잘 먹겠습니다. 하!
그게 이제는 목 하나도 안 말라요.
어지러워. 경로의 힘!
이, 이곳의 공기가 맑고 싱그러워서 그런가 보네요.
이 거지 같은 섬의 공기가 맑고 싱그럽다고?
하!
너 진짜 괜찮은
특정 위치에
혼내줄 아이는
거 맞아?
캐릭터가
저기 있군요.
자, 어서 길을 서둘러요.
도착하면 자동으로 사이킥 무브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
제 뒤에서 떨어지지 마세요.
레벨업을 하면 스킬 포인트를 획득해서
와볼 테면 와봐요.
방심했네요.
혼내줄 거예요.
꼬마야, 너무 깊이 들어갔잖아. 괜찮은 거야?
걱정을 끼쳐드렸나요? 괜찮아요. 이 정도 난관 강제 캔슬 정도라면 약해진 지금의 저도 쓸 수 있을 테니까.
뭔진 모르겠지만 방법이 있다면 얼른 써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을 때 강제 스킬은 일반 공격보다 훨씬 강력하며 기본 공격을 캔슬하고 즉시 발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는 꼭꼭 씹어야 해요. 힘이 커져요. 예?
스킬 레벨이 올라갈수록 공중 발동이나 스킬 캔슬 같은 특수한 기능이 추가되기도 합니다.
강하다! 케이크 맛이 날까요?
방금년 씨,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여긴 도대체 어떤 곳이죠? 가도 가도 꽃은 없고 삭막한 고철더미뿐이네요.
꽃 따윈 어디에도 없을걸. 보시다시피 쓰레기밖에 없는 섬이니까. 그래서 이름도 쓰레기 섬이지.
설마 이런 곳에도 사람이 사나요? 곳곳에 사람이 보수하는 적이 있던데요.
살아. 놀랍게도 정상적인 상태라고는 도저히 말할 수 없지만.
지배자의 힘이에요. 강하다! 한입거리네요. 하!
케이크 맛이 날까요? 경로의 힘! 하!
엄청나게 큰 마물. 저 마물의 힘을 마시면 당분간 활동에는 지장이 없겠네요. 맛은 엄청나게 비리겠지만. 와, 달콤한 게 그리워요. 오븐에서 갓 꺼낸 쿠키가 절실해요.
뭐라고 중얼거리고 있는 거야? 얼른 도망치자. 저 녀석은 너무 커. 게다가 분위기를 보니 병에도 걸리지 않은 모양이야. 그만큼 강한 녀석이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물러나도록 해.
걱정하지 마세요, 친절한 방금년 씨. 저는 지지 않을 테니까요. 다만 싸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진 않네요. 다소 거친 싸움이 될 테니까요. 맛은 없겠지만 이것도 살아남기 위해서예요. 살아남아서 되찾기 위해.
꼬마야! 위험하다니까! 하, 가버렸네. 어째 최근 만난 꼬마들은 하나같이 내 말을 안 들을까?
아껴둔 힘을 벌받을 시간이에요.
제 기도 당신에게 닿았을까요?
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을 열 수 있습니다. 입수한 아이템들을 슬롯에 맞게 장비해보세요.
나아갈게요. 잃어버린 것을 되찾기 위해. 자, 경로의 힘! 벌받을 시간이에요. 예? 어지러워. 자, 갈증이 솟아. 분쇄의 물결! 아! 한 입에 쏙! 돌아라! 힘이 커져요. 더 많은 힘을. 아! 빙글! 잘 먹겠습니다. 빙글! 꼭꼭 씹어야 해요. 견딜게요. 아!
와볼 테면 와봐요. 어지러워.
혼내줄 거야.
지배자의 힘이에요.
한입거리네요.
갈증이 솟아.
강회전!
잘 먹겠습니다. 목이 살짝 마르지만 기분 탓일 거예요. 아껴둔 힘을 아플 거예요. 꼭꼭 씹어야 해요. 빙글! 갈증이 솟아.
아, 예?
지배자의 힘이에요. 어지러워. 잘 먹겠습니다. 분쇄의 물결! 돌아라! 힘이 커져요.
한입거리네요.
갈증이 솟아. 분쇄의 물결!
세게!
자, 으아! 지배자의 힘이에요. 빙글! 경로의 힘!
세게!
자, 빙글! 후. 갈증이 솟아.
한입거리네요.
아, 예? 힘이 커져요. 예? 갈증이 솟아. 예? 케이크 맛이 날까요?
좀 더 세게!
벌 받을 시간이에요.
한입거리네요.
아플 거예요. 돌아라! 잘 먹겠습니다. 예? 아껴둔 힘을 갈증이 솟아. 예? 맛있게 먹을게요. 갈증이 솟아. 예?
한입거리네요. 더 세게!
예? 예? 돌아라! 제 희생으로 누군가가 구원받길. 당신의 기도 소리가 들렸어요. 힘이 커져요.
집!
지배자의 힘이에요. 아플 거예요. 예? 케이크 맛이 날까요?
어지러워.
돌아라! 케이크 맛이 날까요?
<laughs> 루시 플라티니의 모험은 계속될 거예요.
주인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주인님 옷에 얼룩이... 어, 제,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루시예요. <laughs> 어, 울면 안 돼요, 루시. 참아야 해요.
제가 다 해낼 수 있을까요?
잠시 쉬었다 갈까요?
주인님, 식사는 하셨으려나?